네, 안녕하십니까. 카트라이더 제로입니다. 요즘 PC방에 가면은 카트를 즐기시는 분들을 많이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카트라이더가 예전에 비해서 많이 인기가 높아졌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공방에서 그냥 달리시는 거 지루하지 않으신가요? 공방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막자, 흔하게 볼 수 있는 1등, 흔하게 볼 수 있는 갓겜 현상. 이제 조금은 지겹지 않으신가요? 평범한 주행은 이제 그만! 친구들과 길드, 클랜원들과 함께 즐길 수 있는 여러가지 미니게임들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는 노드립전입니다. 말 그대로 드리프트 없이 순수 방향키만을 가지고 조작해서 승부를 가리는 게임입니다. 별다른 규칙은 없습니다. 그냥 드리프트만 사용하지 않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최근에 나온 그린 모드와 동일합니다. 9엔진 이상은 자동으로 부스터가 모이게 되는데 그건 알아서 주최자들끼리 협의하에 사용하시든지 안 하시든지 규칙을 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촬영을 위해서 부스터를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참가자분들이 잘 달리셔서 1등은 쉽지 않았습니다. 네, 두 번째로는 범퍼카입니다. 노르테유 허공에 갈림길에 숨겨진 장소에서 진행하는 미니게임입니다. 놀이공원에서 범퍼카 많이 타보셨을 겁니다. 원판 같은 경기장 같은 장소가 있습니다. 이곳에서 서로 치고 박아서 밀어내서 상대방을 떨어뜨리면 됩니다. 최후에 남는 사람이 승자가 되겠습니다. 카트는 아무거나 타셔도 상관없고요. 떨어지시면 다시 내려오지만 않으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네, 세 번째로는 콩콩이입니다. 콩콩이는 부스터 점프존에서 점프를 많이 하느냐를 겨루는 게임입니다. 맵은 점프존이 있는 곳이라면 어느 곳이나 가능하지만 허공의 갈림길이 제일 짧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점프를 하다가 점프존을 벗어나서 점프를 더 이상 못하게 되면 본인 차례는 끝이 나게 됩니다. 간단하게 즐길 수 있는 게임 중 하나입니다. 팁을 드리자면 앞키를 잘 활용하셔서 완급 조절을 하셔야 오래 하실 수 있고, 저렇게 앞키를 너무 강하게 누르면은 날아갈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촬영할 때는 연스카트 프로를 타고 했었는데 패치로 차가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리플레이 상으로는 연스카트 X로 표시가 되고 있네요.
네, 네 번째로는 1대7 막자 컨텐츠입니다. 요즘 방송에서 자주 볼 수 있는 컨텐츠 중 하나입니다. 이것은 단순합니다. 그냥 못 가게 막으면 됩니다. 스트리머는 R키가 국제 룰이기 때문에 누르시면 안 됩니다. 대표적으로 유명한 역시계탑과 광고를 하는 걸 조금 보여드릴 건데, 넘어가기 힘든 맵이기 때문에 저 부분을 통과하는데 30분 2시간씩 하시는 분들도 종종 계십니다. 얘들아 나와라, 지나간다. 왔다 씨, 한 번 더. 아, 안되겠다. 일단 부스터 다시 모아야겠다. 얘들아 잘 막아라. 형 한 번 더 간다. 야, 자, 예, 예. 아, 부스터 다시 모아야겠다. 얘들아, 형 다시 간다. 얘들아, 오케이. 여러분들 이렇게 되면 큰일 나는 겁니다. 네, 다섯 번째로는 숨바꼭질입니다. 김승래 선수가 만든 것으로 알려져 있는 이 컨텐츠는 카트라이더 화면 중 순위표와 미니맵을 양심껏 가린 뒤 나머지 7명은 제한시간 내에 맵에서 숨으시고 해당 유저들을 찾는 컨텐츠입니다. 기존의 맵 내에서 숨는 경우도 있지만 보통은 맵 탐험을 해서 들어가서 숨기 때문에 웬만한 고인물들도 다 찾기 힘들어하는 컨텐츠입니다. 저도 촬영을 위해서 한번 해봤는데요. 저도 썩을 만큼 썩은지라 다 찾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지만 제가 직접 해보니까 결국 다 찾지 못했습니다. 저보다 더 대단하신 분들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숨바꼭질은 진짜 만만하게 봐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Nope.
여섯 번째로 런닝맨입니다. BJ 테카님이 만드신 걸로 알려져 있는 런닝맨 컨텐츠, 숨바꼭질과 술래잡기를 합쳐놓은 듯한 컨텐츠입니다. 맵 탐험이 가능하지만 숨바꼭질과는 다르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제한시간 내에 도망간 사람들을 모두 잡으면 승리합니다. 도망자들은 자동 리셋을 제외한 R키 사용은 할 수 없습니다. 저도 한번 게임을 해보기 위해서 맵을 골랐는데 하필이면 갈빙을 골라가지고 잡는데 애 좀 먹었습니다.
일곱 번째로 이어달리기입니다. 각 팀별로 한 명씩 순서를 정하고 차례대로 한 바퀴씩 도시고 마지막 바퀴는 다같이 돌아서 승부를 겨루는 게임입니다. 특별한 규칙은 없으나 이것만은 꼭 지켜주셔야 합니다. 정해진 순서 잘 지켜주셔야 하고 터치는 꼭 시작점에서 꼭 카트 뒷부분을 밀어주셔야 됩니다. 터치를 하지 않고 출발하면 몰수패 처리됩니다. 순서대로 한 바퀴씩 돌고 마지막 바퀴는 다같이 주행하셔서 완주하시면 되겠습니다. 막자 가능 여부는 유저들 간의 협의하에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실력 차이가 조금 많이 난다면 무브 채널에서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여덟 번째로는 차뿌시기입니다. 2012년도에서 2015년도에 유행했던 미니게임입니다. 각 팀마다 러너를 한 명씩 지정하고 그 러너를 나머지 팀원들이 막아서 우리 팀 러너가 상대팀 러너보다 먼저 들어가게 하면은 승리합니다. 이때 주의해야 할 점은 러너는 연습카트 프로를 탑승했었으나 X엔진으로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이제는 탈 수가 없는 차량이 된 관계로 프로급 엔진 카트바디를 탑승하시면 되겠습니다. 러너를 제외하곤 아무도 결승점에 들어가서는 안됩니다. 들어가게 된다면 그 게임은 러너가 먼저 들어왔을지라도 패배 처리됩니다. 당시 영상을 촬영할 때는 연습카트 프로를 탑승했었으나 패치로 인해서 연습카트 X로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한때는 길드끼리 친선으로도 많이 했었던 컨텐츠인데 어느새부턴가 안하기 시작하면서 사라진 컨텐츠입니다. 조금 아쉽네요. 옛날에 진짜 많이 했었는데. 마지막으로 공굴리기입니다. 각 팀마다 공 하나씩 지정을 하고 그 공을 먼저 결승점에 보내면 승리합니다. 한 명은 상대 공을 방해하고 한 명은 우리 팀 공을 밀고 한 명은 상대편 방해 종자를 제거하면 쉽게 게임을 풀어갈 수 있습니다. 이때 공은 좌우 방향키를 제외하고는 사용하실 수 없습니다. 뒤에서 밀어서 완주를 시켜야 하기 때문에 맵은 가급적 단순한 맵으로 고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안 그러면 시간이 오래 걸려서 하다가 지치실 겁니다.
지금까지 대표적인 미니게임 몇 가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요즘 많은 스트리머나 유튜버 분들이 방송 컨텐츠로 하셨기 때문에 많이 익숙하셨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친구분들이나 클럽원들과 같이 즐겨보시는 건 어떠신가요? 영상 촬영을 위해 도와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요. 이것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